샘튜브. 아니 또 나야. 아, 나 진짜 나 죽었다. 진짜. 아, 왜 이렇게 멍청해. 아, 너무 멍청해. 주황색 같았어야지. 난 쓰레기야. <laughs> 공대장 가져가. 난 너무 슬퍼. 아, 공대장만 가져가. 공대장만 가져가. 오. 인기쟁이 됐어. 오호라, 오호라, 오호 이 녀석, 오호 이 녀석. 리퍼 친구. 아, 어서 오게나. 백모닝님, 혹시 제가 누군지 아시나요? <laughs> 진짜 너무 죄송한데 저 아시나요?
아, 알파 일관 깨놓을걸. 까비.
어떡해, 나, 아니. 안 되겠어. 방제를 바꿔야겠어. 제가 누군지 아신다면 와주세요. 나 진짜, 나. 아니, 나 이제 미안해하지 않을래. 어쩔? 나 좀 못할 수도 있지. 크크. 너희들이 딜직 빨리 했으면 안 죽었음. <laughs> 아니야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아유, 개 여성스러웠다. 깍 소리. <laughs> 옆집에서 찾아오겠다, 리얼. 이거 깨라고 하는 일이 만들어준 판이야. 얘들아, 고생했고, 이따 대자보에서 볼 수 있으면 보자. <laughs> 여기 너희들이 원하는 이nem들이 있어. <laughs> 저기 가서 하고, <laughs> 나도 못 깨, 나도! 나도 못 깨. <laughs> 나도 못 깬다고. <laughs> 아, 뭐라는 거야. 안 돼, 모르겠어. <laughs> 바뀐 TV 빨리 이거 올려줘. 바뀐 TV. <laughs> 안녕하세요, 바뀐입니다. <laughs> 거기가 진짜 쉽다고. <laughs> 아, 바뀐 TV 빨리 올려줘. 아, 개웃기네. 님들 다 아시는군요. 아, 다음은 대자부 4관문까지 달리기 전에 휴식 시간 1시간 정도 드리겠습니다. 다들 이따 보실 분들은 <laughs> 어디 갔지? <laughs> 그 할머니 댁 추석에 갔었을 때 할머니가 뭐 샘이 뭐 과자 안 먹냐? 이랬는데 내가 아유 과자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하니까 아, 왜? 해가지고 아유 나이 먹으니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이래버렸거든? 나도 모르게. <laughs> 아, 나이 먹으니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그 옆에 있던 삼촌이랑 <laughs> 할머니랑 너가 그렇게 말하면 <laughs> 삼촌 옆에서 과자 까고 있었는데 <laughs> 너무 웃겼어 그냥. 아, 근데 진짜 점점 과자를 잘 안 먹게 돼. 한 달에 한 번 먹을까 말까? 그게 너의 매력이지. 피아노 치는 손이 너무 예쁘셔서 가까이서 보고 싶어서 그래.
아하! <laughs> 다른 곳이 확대된 것 같은데?
아, 프로 박션을 해보이고. 내 저런 용도를 받았었나?
내 아버지 <laughs> 당연하지.
도네이션 개 많이 받네. 그러니까 방송 키면 만날 듯.
당연하지. 방송을 키는 순간 온갖 누나들이 <laughs> 온갖 누나들이 나를 구아 우와 거의 누나 좋아.
귀여워. 아, 마지막에 목소리 뭐냐? 양아지가 누난데?
깐부도 몰라? 어?
<laughs>
동네에서 구슬 나눠 쓰는 애들 그것도 몰라?
씨발 이게 뭐야? 몰라.
아, 나 무서워. 이러다 다 죽을 거야. 그만해.
이러면 이게 뭔데?
모르세요?
몰라.
5만 원씩 줬는데 친척이 5명이라 25 나가 키키으.
<gasps>
삼촌! <laughs> 삼촌, 용돈 주세요. <laughs> 저도 5만원 받고 싶어요. <laughs> 응애, 나 22인데 저도 삼촌 용돈 받고 싶어요. <laughs> 삼촌 왜 쟤는 5만원 받아가는데 왜 저는 5만원 안 줘요? 와! <laughs>
응애 나 22. 샘님이랑 동갑. 응애.
응애, 와, 용돈이에요. <laughs> 삼촌 만원 고맙습니다. 잘 받아갈게요.
청년 청년.
양아지 윤이샘 금지.
야! 김럭키! 야! 김럭키!
미안하다.
야, 킬러게!
미안.
아, 성희롱 당했어! 아니, 아, 뭘 알아, 언니가 뭘 알아! 아지야, 우리 돈 모아서 고소하자. 해봐야. 아니, 어이가 없어가지고.
몰랐어? 어머.
어?
아니
럭키가 보여줘놓고
그니까.
스크롤을 올렸는데 <laughs> 왜 아바타가 올라가?
볼 게 없는데 왜 급발진하세요 선생님.
리얼 크크.
있어요.
어딨는데?
진짜 어이없네. 나는
어딨는데? 캠 켜주세요, 럭키님.
<laughs> 진짜 어이없네. 볼 게 없는 데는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개웃기네.
개좋아하네, 양아지.
진짜.
하긴, 아지는 맨날 개쩌는 누나들만 보니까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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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뭐지? 아니, 존나 이쁘게 생겼어. 아니, 그니까 손톱이. 아니, 손톱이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? 아, 존나 이쁘게 생겼는데? 맨들맨들하니? 아니, 그니까 손톱이. <laughs> 아니, 그니까 손톱이. 아니, 딱 맨들맨들하니 존나 이쁘게 생겼는데, 진짜?
머물러 있을 뿐이긴 한데 저 지금 노브라잖아요?
오호라. 오호라. <laughs>
앞으로 팬카페에다 공지 이렇게 할까봐.
오호라.
여대생 2컵 노브라 라이브 볼 사람 팬카페 지금 개 난리남. 어때?
그 라이브가 이거 카메라가 <clears throat>